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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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뿜뿜뿜뿜.
제가 오늘 로또를 만약에 당첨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나눠드리도록, 여기 오신 분들한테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들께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네, 네, 좋아요.
자, 좋아요. 네.
네,
일 등 저희가 된다면 어, 여러분들 주소 남기시고 가면 저희 현찰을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.
네, 네, 네. 어, 어?
아, 다 같이 제주도
제주도, 제주도 갈 수 있죠. 이 정도 인원이면은 제가 쏠게요. 당첨되면 쏠게요.
되면 쏘겠습니다. 안 되면 영영 못 가요, 우리.
네? 재미없다고요? 젤리가 왜 없어요? 전 행운아예요. 네, 믿어보세요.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네, 여러분 할 말 없어요?
네, 어, 저, 예, 그 설날인데 여러분들 집에 가서 모두 효녀가 되시길 바라며 미안합니다. 효녀가 아니셨군요, 집안에서. 어, 그래도 부모님께 효도하는 그런 자식이 됩시다.
옳소.
네.
다들 떡국 많이 먹고요. 술 마시지 말고요.
아, 떡국 적당히 드시고요.
네.
네, 알아서 적당히 드세요.
네, 캡형이 말했습니다. 술 마시지 마. 저희는 지금까지 틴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다음 주에 봬요.
빠빠!